반갑습니다. 배부른 상어티비의 상어입니다. 이번에 제가 방문한 곳은 동래에 위치한 RAPPORT입니다. 콜키지 프리인 점이 아주 좋았던 식당입니다. 육 인 테이블 두 개, 사 인 테이블 세 개 정도가 보입니다. 메뉴판 한번 보겠습니다. 봉골레 등 다섯 가지 파스타가 있고 가격대는 착한 편입니다. 풍기 리조또도 일 종류 있었습니다. 고르곤졸라 피자 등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었고 샐러드도 두 종류가 있네요. 사이드 디시도 보입니다. 스테이크 메뉴판입니다. 이날 저는 살치살스테이크 두 개 주문했었습니다. 스테이크 가격은 살짝 있는 편이었습니다. 봉골레 파스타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다양한 조개들이 아주 풍성하게 들어가 있었고 가격 대비 아주 훌륭했던 디시였습니다. 라포에서 봉골레 주문 강추드립니다. 짭조름한 맛이 아직도 기억이 남네요. 고르곤졸라 피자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딱 보이는 대로 맛이 났던 피자입니다. 도우 부드럽고 안에 치즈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서 꽤 맛있게 먹었습니다. 부라타 샐러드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가지 과일들이 보이고 귀여운 크기 부라타 치즈도 있네요. 샴페인이랑 페어링하기 좋았던 디시입니다. 이날은 셰프님께서 직접 부라타 치즈를 해체해 주셨습니다. 치즈 신선도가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부라타 치즈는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좋습니다. 트러플 오일을 뿌려주셨는데 샐러드의 풍미가 확실히 많이 올랐습니다. 치즈 위에 뿌려진 트러플 오일의 향이 대박 좋았습니다. 살치살 스테이크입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미디움으로 굽기 정도 말씀드렸는데 딱 미디움으로 맛있게 구워주셨습니다. 레드와인과 마리아주로 아주 좋았습니다. 씹는 식감도 좋았고 적당히 부드럽기도 했습니다. 파스타 프리마베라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다소 생소한 스타일의 파스타였습니다. 실험 정신이 있는 파스타 같았습니다. 호불호는 살짝 갈릴 것 같긴 한데 전 화이트 와인과 페어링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풍기 리조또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아파트 상가의 가게라 그런가 가격대가 참 착해서 좋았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트러플 오일이 뿌려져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동래 RAPPORT 총평입니다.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음식을 서비스해주는 곳입니다. 손님이 많이 몰리면 음식이 다소 늦게 나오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와인을 마시고 있으면 돼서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방문인데 이날은 조용히 모임 즐길 수 있었고 음식도 빨리빨리 나왔습니다.
봉골레 파스타, 살치살스테이크 추천드립니다. 콜키지 프리인데 잔이랑 아이스버킷도 제공해주는 아주 부산에서 귀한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어의 별점은 사 점 이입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